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비트코인, 리플, 이더리움, 도지코인 등 주요 열 개 암호화폐의 최신 동향을 종합적으로 분석하여 앞으로의 방향성을 예측해보겠습니다. 여러분이 궁금해하시는 암호화폐의 미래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비트코인 비티씨. 최근 비트코인은 십만 이천팔백 달러까지 상승하며 강력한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기관 투자자들의 대규모 매입과 글로벌 경제 불확실성 속에서 안전자산으로의 수요가 증가한 것이 주요 원인입니다. 일부 분석가들은 비트코인이 사 년 주기 패턴을 통해 향후 십삼만 천 달러까지 상승할 가능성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더리움 이티에이치. 이더리움은 최근 네트워크 업그레이드로 인해 거래 속도와 효율성이 크게 개선되었습니다. 이러한 기술적 발전은 디파이, 디에프아이 및 엔에프티 생태계 확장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전문가들은 이더리움의 가격이 연말까지 사천 달러를 넘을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리플 엑스알피. 리플은 최근 미국 에스이씨와의 소송이 종결되면서 강력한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소송 종료로 인한 규제 불확실성 해소와 더불어 여러 글로벌 금융기관이 리플을 기반으로 한 결제 시스템을 도입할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리플의 가격은 단기적으로 일 점 오 달러, 장기적으로 세 달러까지 상승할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도지코인 디오지. 도지코인은 일론 머스크의 트위터에서 계속해서 언급되며 투자자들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최근 도지코인은 유월까지 일 점 영오 달러에 도달할 가능성이 있다는 분석이 나왔으며 이는 머스크의 지속적인 지지와 커뮤니티의 강한 지지 덕분입니다. 폴카닷 디오티. 폴카닷은 최근 여러 parachain 프로젝트가 활성화되면서 네트워크 활동이 크게 증가했습니다. 특히 cross-chain 기술을 통해 블록체인 간 상호 운용성을 강화하면서 디파이 및 엔에프티 시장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카르다노 에이디에이. 카르다노는 최근 하이드라 업그레이드를 통해 네트워크 성능을 크게 향상시켰습니다. 스마트 계약 기능의 개선으로 디에이피피 개발자들의 관심이 높아지고 있으며 장기적으로는 일 점 오 달러 이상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솔라나 에스오엘. 솔라나는 초고속 transaction 처리 속도와 저렴한 수수료로 디파이 및 엔에프티 시장에서 높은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최근 네트워크 안정성 문제가 해결되며 다시 상승세를 타고 있습니다. 아발란체 에이브이엑스. 아발란체는 최근 여러 디파이 프로젝트와 파트너십을 확대하며 사용자 기반을 넓히고 있습니다. 특히 기관 투자자들의 참여가 증가하며 가격 상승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체인링크 엘아이엔케이. 체인링크는 스마트 계약에 신뢰할 수 있는 외부 데이터를 제공하는 오라클 네트워크로 여러 블록체인 프로젝트에서 필수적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최근 파트너십 확장으로 인해 가격 상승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라이트코인 엘티씨. 라이트코인은 비트코인보다 빠른 transaction 처리 속도와 낮은 수수료로 결제 네트워크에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최근 해시 레이트 상승과 함께 채굴자들의 관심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처럼 주요 열 개 암호화폐는 각자의 강점과 생태계를 바탕으로 성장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 중에서 어떤 코인에 가장 관심이 있으신가요? 앞으로도 최신 뉴스와 분석으로 여러분의 투자에 도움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